여보세요?
어, 어, 아, 여보세요?
혹시 못 알아들었습니까?
여보세요?
정말 택시입니다.
저, 저 혹시 택, 아, 택시래. 그 병원인데요.
저 같은 팀 하니까 경찰 직업
아, 병원. 네네.
거기서 그 경찰서를 갈 건데
왜 그래, 자기야? 농사가 더
네.
와주, 빨리 와주실 수 있습니까?
재밌다.
아, 농사하러 오셨습니까, 유현희 씨?
어, 잠시만요.
순아 씨, 사람 잘못 건드렸어. 애인이래.
네.
어, 내 자기야.
아유, 제 택시가 도난당했네요.
예, 저도 가끔은 저도 가끔은 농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? 저 택시, 택시, 저
아,
순아 자기 애인이래.
택시 불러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해요.
아, 네. 슬프시겠습니다.
왜?
아, 공감 잘 주세요.
아,
혹시 성함이?
저, 저
이것도 기- 인연인데.
메네라
메네라입니다. 네.
아, 메네라.
메네라 교육생 빠르시 빠르시 부릅니다.
네. 네, 누가 부릅니까?
어,
아니, 자기라고, 자기.
아,
네?
어.
아,
<laughs>
부르라고!
그러니까
뭐라고요?
죄송, 죄송합니다.
메네라인가 보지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, 저 택시, 아, 버, 버, 택시님
남자친구는 아닌데요?
아, 그냥 자기라.
전화 끊겠습니다.
그냥 자기지.
아, 네.
누구세요, 혹시 근데?
아니 부르라고!
저 얌태식입니다.
끊지 말고!
오케이, 얌태식님 안녕히 계세요.
그냥 자기일 뿐입니다.
택시가 부르려 했는데 택시를 도난당했답니다.
아이 뭐 아!
내 자기들은 이해해줄 동료들인데?